네, 그 어쩌다 보니까 이 좋아해줘랑 동주가 같은 날에 개봉을 하게 됐는데요. 음, 어, 사실 이게 이제 제 의사가 반영되는 일도 아니고 제 의도가 아니었고 저는 뭐 이 두 작품 제가 전부 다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선택한 작품이었고 촬영을 했던 작품이라서요. 뭐, 뭐 저는 두 작품이 다 아, 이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잘 되면 좋긴 한데 그 어, 둘 다 너무 사랑하는 작품이에요. <laughs> 저도 당황스러운 입장이라서요. <laughs> 예. 아이, 아이, 그러지, 아이, 그러지 마. <laughs> 아이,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, 저는 예, 어, 동주를 좋아해줘. 네. <laughs>